참여불교 재가연대 자정센터의 이사를 맡고 있는 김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108 참회는 박종린 불력회 법사님의 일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쁩니다. 나무나 이 풀은 가을이 돼서 단풍이 드느라고 바쁘고, 저는 어제 해인사 백련암의 철야 3000배 정진을 마치고 오느라고 바쁩니다. 해인사는 제가 거기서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성철 큰 스님, 일타 큰 스님의 가르침을 많이 받은 정신적인 고향 같은 그런 절이기 때문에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한국 불교의 기라성 같은 두 어른도 벌써 돌아가신 지가 20년이 지났고, 어느새 팔팔한 청년인 저도 이제 경로 우대를 받으면서 살아갈 정도로 이렇게 세월이 무상하게 빨리 흘러갑니다. 세월은 이렇게 변하고 자연도 변하는데 왜 자승 총무원장은 왜 이렇게 상황 노릇을 하면서 한국 불교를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까? 자기는 이 강남의 중심 봉은사에 고대광실을 지어놓고 온갖 못된 짓을 감행하고 있습니다. 1700년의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 불교에 이런 마왕이 등장해서 망가뜨린다면은 여러분의 조상님들 중에 대부분은 불자였을 겁니다. 그 조상님들의 그 숭고한 정신, 그 간절한 기도의 공덕을 망가뜨리는 이런 짓을 하는 사람을 여러분은 과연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어제 종일 3000배 정진을 하면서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먼저 제 자신이 부족한 것을 많이 참회했고요. 불교인이라 하더라도 저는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절더러 그 자비심이 없느냐고 그 분노를 내려놓으라고 하지만은 자비심이 함양되지 않은 것은 저의 어쩔 수 없는 한계라 하더라도 저는 분노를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생각의 행동으로 한국 불교가 망가진다면은 그것을 어찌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 제가 불자가 아니라면 몰라도 부처님 밥을 먹은 지가 50년이 되어 가는데 어떻게 제가 은혜 갚음의 삶을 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같은 부처님 마지밥을 내리먹은 상황 자승은 지금도 온갖 행패를 부리고 온갖 못된 짓을 골라가면서 하고 있는데 그 소라기에서 놀아나는 한국 불교는 지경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사실에 절망했습니다.
성철 스님, 일타 스님, 혜암 스님, 그 기라성 같은 어른들이 한국 불교를 올바르게 세우기 위해서 그토록 간절히 목숨 바쳐 수행 정진했는 곳인데, 저는 뭐하느냐 하는 자책감에 눈물이 절로 솟아나왔습니다. 인구의 절반이 모여 산다는 수도권에 오면은 불교의 자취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불교? 그 우리나라에 있는 종교야? 불교 가르침이 맨날 그렇게 뭐 도박이나 하고 언처성이나 언처나 두고 이게 글쎄 그 뭐하지? 뭐하는 종교지? 라고 회의를 갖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나는 관심 없어. 불교 무소유. 나는 소유하고 싶어. 내 욕망을 추구하고 싶지. 나는 버리고 싶지 않아. 라는 단순 논리로 불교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불교는 이런 종교야. 이런 위대한 종교가 자본주의가 만연하는 이런 대한민국의 앞날을 정신적으로 리드할 그런 가르침이야 라고 외쳐야 하지 않습니까? 내 새끼 잘 되라고 돈 바치고 그렇게 공양을 해놓으면은 그 돈이 어디로 갑니까? 다 노로 많은데, 고급 승용차 사는데, 또 술 마시는데 엉뚱한 곳에 다 쓰여진다면 여러분들이 내는 그 공양금은 다 나쁜 곳에 쓰여지기 때문에 하나의 공덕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길을 가는 스님들을, 아니 나쁜 중놈들을 혼내주세요. 스님은 스님이 아닙니다. 그 옷이 부끄럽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불자예요. 제대로 배우고 여러분이 그것을 할 때 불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불자가 한국 불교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지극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 한국 불교의 현실을 통탄하면서 부처님께 고하는 염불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죽을 것은 죽고 살 것은 살려주십시오. 거짓은 물러가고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의 이 육자 염불 속에는 바로 그러한 저희들의 염원이 담겨있는 말입니다. 절에서는 절하기 때문에 절이라 했고, 절에서는 염불하기 때문에 절일 수 있습니다. 절에서 염불하지 않고 절하지 않고 오직 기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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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비는 것은 정도에서 벗어난 겁니다. 그 잘못된 길을 여러분이 그것을 할 때 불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불자가 한국 불교를 살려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지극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리는 한국 불교의 현실을 통탄하면서 부처님께 구하는 염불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죽을 것은 죽고 살 것은 살려주십시오. 거짓은 물러가고 정의와 강물처럼 흐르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의 이 육자 염불 속에는 바로 그러한 저희들의 염원이 담겨있는 말입니다. 절에서는 절하기 때문에 절이라 했고, 절에서는 염불하기 때문에 절일 수 있습니다. 절에서 염불하지 않고 절하지 않고 오직 기복, 기복, 기복 그것만 비는 것은 정도에서 벗어난 겁니다. 나무서방대교주 무량수 여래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상황 자성은 물러나야 합니다. 자성이 물러날 때 진실인 불교의 정법이 드러나게 되고, 정법이 드러나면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고 밝아집니다. 그런 사회를 꿈꾸면서 저희들은 일심으로 이 정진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자승이시여, 어머님의 은혜를 분명히 아십시오. 부처님 제자로서 불법은 몰라도 엄마의 자식으로서 부모의 사랑은 알아야 합니다. 그 9달 동안 고생하고 낳은 자식이 지금 이 모양 이 꼴로 산다면은 저승에 계신 어머님과 얼마나 공허하시겠습니까? 또 은사님은
얼마 됐습니까? 2달 됐습니다. 저희가 8차 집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2달이 됐는데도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지 저희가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침묵으로 일관하는 강남경찰서장은 즉각 검찰로 사건을 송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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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치하라! 다음에요. 더 기가 막힌 일이 있죠. 지금 조계종단에서 그 폭행을 저지른 승려들을 아무 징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사조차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과는커녕 오히려 맞은 박정규 집 그 홍보부장에게 사과하라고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사과하고 잘못했다고 참회하고 건지 그것도 의문이지만 이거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잠깐 들려드린 영상 귀 기울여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내용이 뭡니까? 은처승이 비구니를 은처로 앉혀놓고 그것을 또 불쌍해서 도와주는 그 본말사 그 승려들에게 압력을 가하고 또 그것을 앞장서서 했던 이 진호라는 스님은요, 당시에는 잘 모르고 자승 스님의 앞잡이가 돼서 많은 일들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잘 살펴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용기 있게 참여하시고 이번에 중앙종회에 종회의원으로 출마를 하셨어요. 그렇지만 저희들은 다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렇지만 졌지만 이긴 선거였습니다. 왜냐고요? 이번에 직할, 즉 자승 세력에 반하는 그런 다른 여러 가지 동책을 펼치겠다고 선언을 하셨고 이번에 출마하셨습니다. 몇 표를 얻으셨을까요? 20표를 얻었습니다. 큰일이지 않습니까? 엄청난 일입니다. 왜냐? 자승 세력은 돈선거, 금권선거, 압력, 말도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자행하고 있는데요. 이 두 분 스님은 순수하게 본인 두 사람의 힘과 의지로 표를 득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저희가 큰 박수로 힘을 보태야 될 것 같습니다. 박수를 크게 쳐주십시오.
열화와 같은 환영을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이 제8차 시민집회인데 8차라고 하면 벌써 두 달이 지났다는 얘기 아닙니까? 두 달이 지났다는 얘기는 지난 정말 반사회적이고 반인륜적이며 반불교적인 승려에 의한 특수집단 폭행이 일어난 지 벌써 만 두 달이 지났습니다. 지난 8월 14일 백주대낮 봉은사 대로변에서 승려에 의한 집단 폭행이 일어난 지가 벌써 두 달이 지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와중에 방금 사회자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렇듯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무관심한 세력이, 집단이, 조직이 도대체 이 나라에 또 폭행을 주장하고 있고, 주변에는 당사자 두 명이 모두 부처님 앞에 참회를 해야 된다, 이런 황당한 거짓의 논리를 남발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인 검은 마스크 탄핵 승려는 또 어떻습니까? 자기는 일체 폭행에 가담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자기는 폭행 사실이 없고 폭행 현장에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종단이 최소한 양심이 있고 불교를 표방한다고 한다면, 또한 평화를 이야기하고 방생을 이야기한다면 자신의 옆에 주어졌던 지난 폭행 사건에 대해서 발로 참회하고 대국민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하는 게 당연지사이지 않겠습니까? 폭행에 가담했던 승려가 어찌 현장에서 체포되지 않고 현재 구치소에 수감되지 않고 있단 말입니까? 경찰은 도대체 무엇을 한단 말입니까? 박정규 부장이 해고된 지 260일, 폭력 사건이 일어난 지 60일, 시민집회, 8차 시민집회로 현재 만 2달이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 폭력, 폭행에 가담했던 당사자 스님과 종단과 그리고 경찰은 폭력이 더 이상 우리 사회에 있어서는 안 됨을, 폭력이 더 이상 우리 주변에서 발생되지 않도록 일벌받게 하고 집단 폭행 가담 승려를 구속 수사하라! 37대 집행부가 출범한 지 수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폭행 가담자 승려에 대한 조사 담당 주체도 내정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까? 현재 1000여 명에 이르는 사람이 서명에 동참하고 있고 검찰 송치를 하라! 경찰은 엄정 수사하고 바로 검찰에 송치하라! 구속 수사하라! 현행범을 구치소로 수감하라! 라고 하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대책위원회는 각종 홍보활동을 통해서 현재의 폭행 사건에 대해서 전혀 의도조차 하고 있지 않는 조계종단에 대해서 엄중 경고하고 있으며, 총무원장 면담을 공식적으로 요구한 상황입니다. 끝까지 진실이 밝혀질 수 있도록 다 함께 정진해 나갑시다. 주제!
진우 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자승 승려를 만나러 갔는데 이건 정말 웃기는 일이죠. 이렇게 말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유사이래로 아부하는 자는 어떻다고요? 오래 살아남고 직언을 하고 의로움을 추구하는 자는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 주변에는 아부하는 자만 득세하고 있을 뿐입니다. 승려가 승려가 아니고 승복을 입고 조폭, 두목노릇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을 우리는 묵과할 수 없습니다. 계란아 혼을 담으면 바위가 부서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혼을 담아서 끝없이 지치지 않고 자승이 물러날 때까지 끝까지 나아갈 것을 함께 큰 박수로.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